안녕하세요. 일단은 다시 가족 사진부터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왜 움직이지 못해?
자, 여러분 다시 엉뚱방뚱 엉뚱방뚱 이번
트레인 대사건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엉뚱방뚱이란 바로 아주 재밌고 희한한 것을 말합니다. 여기는 엉뚱방뚱 트레인 대사건의
오늘의 역은 바로바로
엉뚱방뚱역입니다.
오늘의 역은 바로바로 사당 오늘의 선로는 바로바로 과천선입니다. 과천선은 원래 무궁화호 같은 일반 열차만 다니던 선로인데 이제 복복 전철화가 완료되어 지금은 전철도 다니고 있어요.
자, 보다시피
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과천선은 사당역을 출발해서 남태령, 선바위, 경마공원, 대공원,
좋습니다.
과천, 정부 과천 청사, 정부 과천 성자, 그 다음에 종착역인 금정역까지 가는 건데요. 금정에서 오이도까지는 안산선이에요.
자, 이제부터
안산선은 과천선과 마찬가지로 원래는 무궁화호 같은 일반 열차들이 다니다가 이제 복복 전철화가 완료되어 4호선 전철들이 다니고 있는 건데, 옛날에
왜 폭탄 안 보여줘?
안산선과 4호선은 다 4호선의 지선이었습니다. 여기는 보여드리고 싶은 소피아고요.
그러고요, 이거는
자, 그리고 제가 한번 포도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폭탄! 아니 폭탄!
포도.
폭탄! 폭탄!
여러분들은 지금 폭탄을 마시셨고, 폭탄에서 멀리 떨어진다면은 다시 제 채널에 올 수 있고, 폭탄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았다면은 다시는 제 채널에 올 수 없습니다.
아,
네.
어떡해요? 야, 여보! 빨리 좀 해!
오, 알겠고요. 지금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그러고요, 마지막으로 이건요, 비상호출이에요. 비상호출 롱크.
잠깐만 저를, 밝기가 너무 밝은데?
조금만 더. 자, 이번에는 자, 그래서 저는 지금 과천선과 안산선을 타러 지금 사당역에 나와 있는데 이거 내 거야 사실.
아, 미안. 이거 근데 이거
어떤 외국에서 온 코미디언 A씨가
아니 이거 살려주는 거라고. 내가 혹시
인천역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 왜 이렇게 무궁화 버스가 안 오지? 나는 A씨 개그관에 가야 되는데 말이야. A씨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사실 나는 대머리. 자, A씨는 여기 있으시고요. 자, 어서 기차 출발할게요.
이거 내
아, 야, 잠깐만. 나 좀 줘봐. 나 좀 줘봐. 나 좀 줘봐.
이시님, 그게 말이에요. 오늘 무서워지만
야, 다 망치지 마.
기차역이 무서워지만요.
승객수송버스가 도착함으로 우리 열차 2초.
이걸로 우리를 지켜주세요.
자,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저는 코미디언이므로 제가 알아서 할 겁니다. 자, 우선 A씨를 꾸며주겠습니다. A씨의 활약을 잘 보세요.
잘 보세요. A씨 활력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봐. <laughs>
잠깐만요. 제가 한번 A씨를 꾸며볼게요. A씨님. 이걸 좀 더 해도 괜찮고. 이걸 왜 안 되지? 되지 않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선 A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코미디언 A씨입니다. 와, 정말 코미디언 같이 생겼네요. 한번 확대해서 볼까요?
A씨님, 여기에 청포도 간식이 있습니다. 이걸 먹으면 더 기운이 날 겁니다.
싫습니다. 저는 코미디언으로 청포도는 샤인머스켓. 영어로 맞죠?
아, 이거 샤인머스켓 맞아요. 그런데 사실 치즈예요.
자, 이렇게 스카프를 두르면 코미디언 A씨 완성!
아니, 이거는 밧줄이거든요.
스카프거든요.
밧줄이에요. 그러면 스카프를 던져가지고 전철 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남태령역에 정차하기 위해 감속을 시작하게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남태령역 정차를 위해 잠시 감속. 그리고 말이에요. 나쁜 악당이 탄 걸 보면요, 이 범을 던지세요.
저는 로프에 말려 있어요.
그러면 이건 청포도예요. 얼른 먹으세요. 청포도에 얼른 먹으세요.
안녕하세요. 청포도라고요.
네, 여기요.
냠냠. 아주
남태령역 내리실
사실 범위가 네 뻥.
맛있어.
경전철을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내 예쁜 얼굴.
승객 여러분, 승객들은 경전철을 약 4초 뒤에 출발합니다.
이제 출발할 준비가 됐나봐요. 얼른 여기에 오세요.
교통연구부 이 경전철을 타야지만이 승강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은호야, 나도 좀 갖고 놀아도 될까?
그래?
너만 갖고 놀면 너무 불공평하잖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얘는 전차선을 타고 다니는 열차라서.
누나다 여기 누울게요. 또 힘들면 눈 저물과 마시하면서.
혹시 나 끈 좀 줄 수 있어? 내가 얘는 전차선 위에서 달리기 때문에 내가 이게 좀 필요하거든.
아, 그래? 아니, 이거 뭘로 쓸 거예요?
여기
밧줄 쓸 건데?
밧줄이 여기 이렇게.
여러분, 잠깐의 외부 입력이 있을 겁니다. 오, 뽀얗게 보이네.
야, 이거 가져가지 마.
야, 이거 이렇게 끼우는 것 뿐이야.
왜?
거기 끼우는 거잖아.
야, 왜 그러냐면 나 지금 이거 가지고 놀려고. 차체 이렇게 해도 잘 가잖아.
자, 일단 엉뚱방뚱 기차 트래크선을,
저는 남태령역에서 엉뚱방뚱으로 가느라 약 2시간이나 지연될 예정입니다.
이것은 슈퍼 스피너 허리케인입니다.
승객 여러분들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슈퍼 스피너 허리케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허리케인을 달리지 말고 물을 둥둥 떠시기 바랍니다.
바이올린 같이 생긴 음악의 왕국. 그리고 이것은 엉뚱방뚱 지하철 터널입니다. 자, 그럼 시작! 오, 터널을 지나고 있어요.
잠깐 이거만 쓸까요?
A씨님.
트라보에 가면 안 됩니다. 트라보에 곧 트라보에 갑니다.
그렇지.
남태령역
트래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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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블.
2번 승강장입니다.
잠깐만. A씨 어디
밧줄
남태령역
갔어?
필요해요. 밧줄이 필요해요.
2층.
A씨 어디 갔어?
에이씨, 여기 안에.
야, A씨 줘!
미안, 언니 화내지 마.
지금
지금 남태령역 1번 출구까지는 전차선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밧줄 거기 넣는 거 아니야. A씨를 열어보겠습니다. A씨 잘 잤다.
야, 1번 출구까지는 전차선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그때까지는 써도 돼.
구했습니다.
저는 A씨입니다. 저는 여기에 갈 겁니다.
띠띠.
<laughs> A씨님, A-A역에서 너무 너무 수다 떨지 마세요.
열차 출발합니다. 열차 출발합니다.
자, 그럼 출발!
곧 트라보에 올 거니까 조심하세요.
오! 코랄역에서 내립니다.
코랄역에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이번 역은 2터미널역, 제2터미널역입니다.
삐! 코랄역에 다 도착되었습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A씨님! 이렇게 되는 워프 해볼래요? 그 놀이기구.
자, 그러면 엉뚱방뚱. 여러분, 이번에는 허리케인과 음악의 왕국이 연주할 거예요. 은서야, 네가 언니 이거 좀 찍어줘.
아니야. 괜찮아.
감독님, 이거 좀 찍어주실래요?
네?
저랑 기차만 찍어주시면 돼요. 카메라는 방향 돌리지 마세요. 은서야, 좀 비켜줄래? 응? 자, 이번에는 외국에서 온 기차 AC호를 AC호의 트랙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터널과 음악의 궁전이 연주할 거고 큰 젤리산도 있고 그 안에 그리고 또 스피너 허리케인도 있습니다. 공감하시지요? 자, 그럼 출발!
혹시 네가 해줄 드라마일 거예요.
혹시 네가 해줄 수 있어?
잠깐, 잠깐, 잠깐.
해줄 수 있어?
A씨님을 까먹었습니다.
은서야, 이거 좀 들어줄래?
응. A씨님을 까먹었습니다.
안 돼!
A씨님을 태웠습니다. 거의.
거의.
이번 역은 남태령역 1번 출구.
띠리린 띠리리린 띠리린
남태령역 1번 출구역입니다.
띠리린 띠리린.
A씨님의 뼈를 다 찼습니다.
아이고, 내 뼈야.
아하.
아이고,
에이 에이. <laughs>
역시 외국에서 온 코미디언이군요. 그러면 지금까지는 음성 녹음으로 봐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로마이 로마이 빰빰빰빰
자기소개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자,
빰빰이.
I am 자기, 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 시작. 은우 넷, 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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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우 셋, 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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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서 셋, 은서 둘, 은서, 은서, 준현 하나, 준현, 엄마 셋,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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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우 엄마 넷, 은우 엄마, 은우 엄마, 은우 엄마, 은우 엄마,
은우 아빠 셋. 은우 아빠, 은우 아빠, 은우 아빠. 가족 넷. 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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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은우 할머니 셋. 은우 할머니, 할머니.
조은우 할머니. 조은우 할머니. 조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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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은우 할머니.
요 책을 이렇게 하라고 해. 우리의 유튜브니 알겠지? 얼른, 얼른.
복잡해서 지금은 끊을게요. 딱 13분이 되면 끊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